네, 이어서 삼십육 번이랑 삼십팔 번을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순서를 찾는 문제였는데, 음, 그 삼십육 번은 순서를 제대로 해놓고 그냥 편집을 했어요. 그래서 이미 순서대로 돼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아, 그리고 어, 조금 전에 보신 영상보다는 소리가 좀 클 수 있어요. 이제 학교에서 녹음을 하기 때문에. 네, 가보도록 할게요. 음, 네, 색이 여기에 소재입니다. Color can impact. 색깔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어에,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how you perceive weight. How 어떻게 라는 뜻이죠. 어떻게 네가 인식하는지. Weight가 뭐냐면 무게예요, 무게. 어, 역도에서 weight라는 말을 아마 자주 쓸 텐데 dark color, 어두운 색깔은, dark가 어두운이니까 어두운 색깔은 look heavy, 무거워 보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롱패딩 까만색이야. 무거워 보인대요. And bright colors, 밝은 색깔은 look less so. So는 그렇게고요. Less는 덜하단데 덜 무거워 보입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interior designers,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은 often paint, 종종 칠합니다. Darker colors, 그 어두운 색깔을 어디다 칠하냐면 below brighter colors. 음, 이거 below가 아래예요. 어디 아래에 칠하냐면 밝은 색깔 아래. 자, 너네도 교실에 보면 위에 하얀색이죠? 밑에가 색깔이 있는 벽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왜 그렇게 하냐면 to put the viewer at ease. Put at ease가 편안하게 하다예요. 그래서 보는 사람이, 시각이라는 뜻인데 보는 사람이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칠한다. 어, product displays. 그 상품 전시도 work, 작용한다입니다. 일한다라고 하면 조금 이상해요. 작용한다. The same way, 같은 방법으로. 동사가 먼저 나오면 명령이에요. 배치해라. Bright color product, 색깔이 밝은 상품을 higher, 더 높게. 그리고 dark color products, 색깔이 어두운 거는 낮게 배치를 하세요. 콤마 given이라고 돼 있는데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과거 분사부터 나오는데 뜻은 뭐뭐라면이라고 사실 써놨지만 주어진다면 정도 되시, 어, 해석하시면 됩니다. 뒤에 상황이 주어진다면. 어떤 상황이 주어지냐면 that절이 주어지네. They are of similar size. 그들이 유사한 크기라면. 그러니까 비슷한 것 두 개가 있는데 그게 크기가 비슷하면 밝은 건 위에 어두운 건 아래에 놓으래요. This will look more stable. 이것은 뭐처럼 보일 겁니다. Look 뭐뭐처럼 보인다. Stable의 안정적, 안정적인입니다. And allow customer. 그 고객이 뭐 하도록 허락해준대요. Allow 허락해준다. 뭐 하도록 해주냐면 to comfortably browse. 어, 편안하게 훑어보게 해줍니다. 누굴 보냐면 the product, 제품을 from top to bottom, 위에서 아래로 라는 뜻이에요. Top to bottom.
In contrast, 어, 대조적으로 요 접속사에다가 세모할게요. 대조적으로 shelving, 이게 뭐냐면 선반인데 ing 모양이네. 놓는 거예요, 선반에. 선반에 놓는 것은 뭘 놓냐면 dark color product, 어두운 색깔의 제품을 선반에 놓는 것은 어, 네, 잠깐만요. 어, 선반에 놓는 건데 on top, 위쪽에다가 선반에 놓는 것은 can create, 만들 수 있다. illusion, 이거 많이 하셨잖아. 그 photo essay 할 때 착각, 시각적 착각 할 때 나온 말입니다. 착각. 이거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떤 착각이냐면 대시 앞에 꾸며요. That they might fall over. 그것들이 넘어질 거라는 착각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두운 색깔을 위에다가 놓으면 그게 엎어질 것 같은 착각을 준대요. 자, 콤마 위치가 있네. 여기 콤마 있죠? 콤마 위치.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석할게. 그리고 그것은 can be a source of anxiety. 자, 제가 지금 필기하느라 가렸는데 불안의 근원이 됩니다. source 이거 어디서 봤어요? 어, anxiety가 불안이고요. 불안의 근원이 될 수 있다. For, for some shoppers. 몇몇의 그 쇼핑하는 사람에게는. 그러니까 어두운 게 위에 있으면 떨어질 것 같은 걸 느낄 수 있대. 몇몇 고객은. Black and white. 그 뭐냐, 검은색과 흰색. 그리고 그거는 have a brightness, 명도죠. 밝음이. 영 퍼센트랑 백 퍼센트를 가지는 검은색과 하얀색은 respectively, 상대적으로. 여기가 문장의 동사입니다. show, 보여줘요. The most dramatic difference, 극적인 차이를, 아, 차, 차이율랜다. 차이를. In perceived weight, 인식된 무게에. 그러니까 까만색이랑 하얀색이 제일 무게 차이가 나 보인다 이겁니다. In fact, 실제로 사실은 black is perceived to be twice. 까만색은 두 배 정도로 인식됩니다. perceive가 인식되다 였어요. 위에 비슷한 게 나와서. 두 배만큼 as heavy, 무겁다. 뭐보다 그러냐면 as, as white, 하얀색보다. 까만색이 흰색보다 두 배 무겁게 느껴진다. Carrying the same product in a, a bag, black shopping bag. Carry는 운반하다죠. 그래서 같은 제품을 운반하는 거. 어디에 운반하냐면 검은 색깔 쇼핑백에 운반하는 거. Versus 뭐에 대항해서 그러냐면 white one, 하얀 색깔 가방에 운반하는 거에 대항해서 그것은 feel heavier. 그러니까 검은색에다가 운반하면 feel heavier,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small but expensive product. 자, 예를 들어볼게. 보석 아니면 시계 이런 거. 작지만 비싼 제품들은 여기 예시 들었네요. Like 뭐뭐처럼이냐면 넥타이랑 액세서리 같은 것들은 are often sold. 지네가 파는 게 아니니까 팔리다죠. 여기 be동사랑 여기 있어서 수동태 팔립니다.
어디에 팔리냐면 in dark color shopping bags. 어두운 색깔의 쇼핑백에 팔립니다. 또는 케이스에 넣어서 팔린대요. 자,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삼십팔 번 갈게요. 그러니까 이거 글의 내용은 밝은 색깔은 가볍게 느껴진다. 어두운 색깔은 아니면 무겁게 느껴진다. 지금 제대로 말했죠? 밝은 색깔은 가볍게, 어두운 색깔은 무겁게 그렇게 느껴진다는 말입니다. 삼십팔 번 가볼게요. 어, 삼십팔 번은 조금 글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마음을 지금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삼십삼, 삼십팔 번은 말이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단어가. 자, 그러나 사실 두 번 정도 읽으면 괜찮은 내용인데 가볼게요. 처음에 너무 놀랄 수 있어서 놀라지 마세요. The way we communicate. 우리가 말하는, 빨간색이 잘 보이긴 하네. We communicate. 우리가 말하는 방법은, the way는 여기서 방법입니다. 그것은 얘가 동사예요. 영향을 끼칩니다. Influence our ability. 우리의 능력에 영향을 끼치는데 뭐 하는 능력에 그러냐면 to build strong and healthy community. Strong, 강하고 healthy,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방법이 공동체가 강해질 건지 영향을 끼칩니다. 이거예요. Traditional way, traditional 어디서 만나셨는데? 전통적인 방법. Of building community. 어, 공동체를, 아니, 공동체기래. 공동체를 만드는, 이 빌딩 만들다고 할게. 만드는 전통적인 방법은 have emphasized. 강조를 해왔다. 저희 강조됐다라고 썼는데 지금 강조해왔다가 맞겠네요. 강조해왔다. Debate and argument. 토론과 그리고 논쟁을. 이 두 단어 다 좀 많이 만나실 거예요. 고등학교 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계속 토론이랑 논쟁 많이 했대요. 예를 들어, for example, United States, 미국이죠. 미국은 has a strong tradition, 강한 그 tradition, 전통이 있습니다. 어떤 전통이냐면 using town hall meeting. 음, 복도에 쭉 이렇게 나열돼서 하는 토론인가 봐요. 그러한 것을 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냐면 to deliberate. 자, 이거 단어 어렵지만 조금 알만한 가치가 있어. 숙고, 심사숙고하다 할 때 숙고하기 위해서. Important issue within communities. 공동체의 중요한 이슈를 숙고하기 위해. 그러니까 같이 계속 생각하기 위해. In these settings, 이러한 환경에서 advocates, 옹호자인데 for each side, 그러니까 양쪽 반대 찬반이라 치면 양쪽 측의 옹호자들은 of the issue, 그 논쟁의 이슈의 양쪽 옹호자들은 present, 선물한다가 아니고 제시한다요. 제시합니다. Argument, 논거를 어, for their position, 그들의 위치에 따라서. 그러니까 찬성은 찬성 제시하고 반대는 반대 논거 제시하고. 그리고 public issues, 공동의 아, 공공의 쟁점들은 have been discussed. 이거 수동인 이유가 다뤄지는 거라서 그래요.
다뤄져 왔다. 현재 완료 수동이라고 합니다. 어, in such public forums, 이러한 공공체 포럼에서 다뤄져 왔습니다. Yet, 그러나 for debate and argument to work well, 그러한 토론이랑 debate 토론이랑 그리고 argument 논쟁이 to work well 잘 진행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거 작동하기 위해서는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People need to come to such forum. 사람이 와야 된대. 포럼에. 포럼하는 게 뭐냐면 서로 얘기 나누는 것이에요. With similar assumption and values. 유사한 가정과 유사한 가치를 가지고, 여기서 가정은 가족이 아니고 어, 미리 생각하고 있는 게 비슷해야지 말이 잘 통한다 이겁니다. The shared assumption. Share가 공유죠? 나누는 거잖아. 공유되어진 가정들 그리고 가치들은 serve 역할을 해줍니다. 뭐의 역할을 해주냐면 as a foundation. 자, 이거 화장품 파운데이션 아시죠? 기초를 만드는 거잖아. Foundation for the discussion. 토론의 기초를 만들어줍니다. However, 그러나 as society, 여기서 반대 얘기야. 어, 사회가 become 더욱더 diverse, 더 다양해질수록 the likelihood, 이거 유사성인데요. 어떤 유사성이냐면 대시 얘를 꾸며요. That people share assumption and values. 그 사람들이 어 뭐냐 가치랑 그리고 가정을 나누는 그러한 유사성. 아, 이거 가능성이네. 미안. 가능성으로 바꿔주세요. 가능성은 diminish, 줄어듭니다. 자, 이 어려운 단어를 제가 안 써놨네요. diminish는 줄어들다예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복잡한 세상이 될수록 사람들이 어떤 가치랑 가정을 공유할 확률이 낮아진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어, form, form of communication, 의사소통의 형태는, form이 형태예요. Such as argument and debate, 그 논쟁 또는 토론과 같은 의사소통의 형태는 become polarized, 양극화됩니다. 그러니까 나눠집니다 이거예요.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may drive, 몰아갑니다. community, 공동체를 apart, 나눠지도록. Apart가 분리되다거든요. 아파트 아니고 apart라고 읽어요. 뭐랑 반대로 그러냐면 as opposed to bringing them together. 그들을 하나로 모으는 거와 반대로. 자, 요 마지막 것만 정리해드리면 결과적으로 의사소통, 의사소통의 형태, 뭐 논쟁 아니면 토론과 같은 것들이 자꾸 나눠집니다. 분리된다. 음, 양극화가 된다. 그리고 그것은 몰아간다. 공동체가 떨어지도록, 자꾸 나뉘도록, 다른 사람들과 bringing them together, 같이 가는 것과 반대로. 결국 사회가 다양해지면서 어, 얘기, 그러니까 의사소통 방법이 달라진다는 글입니다. 네, 조금 더럽게 썼는데 가끔 말해드린 거 정리하시고 넘어가실게요.